로큰롤은 멈추지 않아! 본질이 한결같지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해 일심동기! <laughs> 삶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와! <laughs> 힘내볼까? 이 노래 놔줄 망가질 준비 됐어? 반항 동요 가라.

응원해준 사람 망가질 준비됐어 단항, 동요, 가라! 함성은 신기한 것들로 일신동계 <laughs> 살살할게! 흔들리지 마! 망가질 준비됐어? 단항, 동요, 가라! 붙어 하이라이지삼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 날이 있는 법. 행복해. 숨바꼭질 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 볼까? 다음 상은 어. 기억해 둘 거예요. <laughs> 연구할 만해 력 <laughs> <laughs> <주의량> 집중 <laughs> 영광의 가호 이가이 노래 나 줄게 망가질 준비된 사난 동요 가라 을까 따라와. 신기한 것들로 열순다자상끝나아속 여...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나다 놀자. 내볼까 망가질 준비 됐어? 요 따라. 따라와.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<laughs> 음. 아, 손님은 대단해 <laughs> 행진지응원하 사람이 많네 따라와! <laughs> 다 동요, 타락! 절대 안돼 다리비추, 진 피할 수 없어. 함께 질러!